어? 또? 그렇습니다, 여러분. 새로 이사온 집에서 새로운 드라마가 생겼어요. 자, 우선 이사부터 같이 가보실까요? Hello, hello. 귀여워. 오랜만에 봤다. 여기 박스를 만들어서 이 방에 이제 넣고 안 입는 옷부터 먼저 하려고요. 아니, 이렇게 많이 젖은 줄 몰랐어요. 쌀 수 있나 이걸로? 망했다. 상태를 한번 보고 안 되겠다 싶으면 내일 박스를 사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박스도 비싸거든요. 아. 아니, 뭔 놈의 상자가 이렇게 어렵게 만들었을까? 밑에는 한국 책을 몇 개 이렇게 깔았어요. 들어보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이사 가기까지 일주일 남았으니까 오늘은 일단 이걸로 끝. 근데 은근히 되게 therapeutic해요. 그냥 되게 귀찮을 줄 알았는데 나름 기분이 좋네요. 막 버릴 거 버리고 하다 보니까. 아니, 근데 이사할 때 진짜 한국이 최고. 포장이사가 있잖아요. <laughs> 우리나라 좋은 나라. 예이, 하나 쌌어요. <laughs> 박스 2개 완성. 이제 가기 직전까지 쓸 것들은 여기 빼놨고, 제가 여기 하나 둘 쌌는데 비웠고, 여기도 다 비웠습니다. 짐이 이렇게 많았구나 내가. Wow. Inspection 다 끝났는데 안 열려요. <laughs> 이름 달았습니다. 키가 꽂혀서 안 나와요. 미치겠다. 드디어 열었습니다. <laughs> 드디어. 오늘 inspection을 했고요. 이 집은 이렇게 주방이 딸려 있고 빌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방이 딸려 있었고, 이렇게 욕조 있고 장 있고 아직 없어요. 소파는 전 세입자분이 너무 감사하게도 무료로 주셔가지고 이거 쓰려고 하고요. 다행히 전등도 달려있어요. 그래서 오케이, 여기 달려있어요.
이제 다시 전에 살던 집으로 가서 청소하고 짐 싸고 내일은 여기 잠깐 와서 청소 좀 하고 하려고요. 새로운 집에 인터넷 연결해야 돼가지고 인터넷 회사들 찾고 있는데 독일은 인터넷이 이렇게 비싼 줄 몰랐어요. 거의 4, 50유로? 그래서 뭐를 해야 할지 계속 찾아보고 있어요. 오늘 전기도 신청을 했어요. 1인 가구니까 berlin 기준으로 1500와트 쓴다고 나와가지고 그걸로 이제 등록을 해놨고 한 달에 39.98이었나? 거의 40유로 나오는데 이걸 적게 쓰면 돌려받고 더 많이 쓰면 돈을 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전기를 아껴 써야겠다. 다시 한번 약간 학생 때가 좋았다. 엄마 아빠 집에 얹혀 살던 때가 정말 그때가 천국이었구나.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결국에 저 상자는 못 쓰는 걸로. 오늘 아침에 가서 3개 사왔습니다. 그래서 일 좀 하다가 나머지 이제 싸려고요. 아, 뭐 이렇게 짐이 많냐. 나는 혼자 사는데. 앞집 부부분한테 참이슬이랑 꽃 드리려고요. 그리고 이사 간다고 말하면서 그동안 고마웠다고 인사하려고요, 지금. 이걸 드셔보시지 않으셨을 것 같아가지고 좋아하실지는 모르겠는데 한국의 보드카라고 설명을 하려고요. <laughs> 인사하고 오겠습니다. 앞에 아주머니랑 인사했고 아저씨는 그 강아지랑 산책 가셨더라고요. 그래서 소주랑 꽃 드리고 두 분 다 맥주 마시니까 그래서 이제 설명을 해드렸죠. 섞어 드시라고 맥주와. <laughs> 아니면 그냥 마셔도 좋고. 그래서 여기 잠깐 집에 들어오셔가지고 얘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 왜 독일에 왔냐 뭐 이런 거랑 여기 얼마나 살았지? 이러면서 이런 거 얘기하고 되게 좋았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제 독일어가 많이 늘었더라고요. <laughs> 얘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엉망 독일어였지만 어쨌든 인사를 나눠서 너무 좋았습니다. 내일 오전에 드디어 이사를 가는데 아직 짐은 다 못 쌌고요. 이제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일 끝나고 남은 것들 캐리어에 넣고 이제 후다다닥 하려고 하는데 제가 부동산이랑 메일을 몇 개 왔다 갔다 이렇게 했어요. 이제 제 계약서에는 주방이 포함된 매물인데 그 주방을 새로 바꿔준다고 했거든요. renovation 다 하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여쭤봤더니 이게 전 계약서에 있던 조항인데 잘못 들어간 것 같다. 그래가지고 아, 알겠다 하고 넘어가려고 하다가 이게 <laughs> 제가 전 집주인과 별의별 이상한 일을 겪으면서 이것이 나에게 이득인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어쨌든 지금 초반이잖아요, 계약서를 쓴 지. 그래서 제 변호사가 말하기를 계약서를 써도 이후에 뭔가 변경을 해야 하는 게 있다. 그러면 상호 합의하에 변경을 할 수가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어쨌든 나는 계약서대로 새로운 주방과 renovation이 되어 있다는 걸 보고 계약서에 서명을 했고, 계약서에는 새로운 주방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 이 주방의 사용료도 혹시 새 주방에 따라서 이게 측정이 된 게 아닌가요? 하면서 기본적으로 이런 작은 빌트인 주방의 경우 이 정도 금액이 나오는 걸로 확인을 했고, 뭐 인덕션이랑 냉장고도 포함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싱크대도 새 주방은 아니기 때문에 혹시 사용료 감면이 될까요? 이러면서 메일을 보냈거든요. 제가 이 또라이 집주인이랑 일을 겪으면서 정말 많이 느낀 게, 그리고 또 현재 집주인과 합의를 하면서도 많이 느낀 게, 물어봐서 손해볼 거 없다 이거거든요. 근데 항상 막 아닌가? 아, 이건 좀 그런가? 이러면서 안 물어보고 넘어가고 이랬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뭐 물어보는 게 돈 드는 것도 아니고 난 이미 계약서에 서명을 했고 물어본다고 뭐 계약 파기할 것도 아니고, 그래서 좀 물어봤어요. 그래서 안 되면 뭐 그냥 내고 쓰지 이랬거든요. 근데 방금 메일이 왔는데, 아, 그러면 우리 서로 동의하에 계약서에 그 새로운 주방과 renovation 그 조항을 삭제를 하고 inspection 했을 때 확인했던 그런 작은 하자 같은 거는 수리를 하는 방향으로 혹시 동의를 하겠냐, 그러면 자기가 집주인한테 주방료 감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다라고 하는 거여서 오케이, 동의했어요.
당시만 해도 두뇌 풀가동해서 이게 최선이라 믿었다. 근데 이게 똑똑하지 못한 결정이었단 걸 늦게 알게 되었다.
빨래한 깨끗한 옷은 캐리어에 다 넣었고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 독일은 열쇠를 쓰는데 이사를 나가고 이사 가는 그 날짜가 겹치면 현재 집이랑 이사 갈 집 열쇠랑 해가지고 이렇게 <laughs> 무슨 건물 관리인 마냥 열쇠가 엄청 많아집니다. <laughs> 진짜 독일 너무 신기해요. 열쇠 아직까지도 쓰는 거. 문도 그냥 나무 판자거든요? 저 그냥 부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래서 신기하긴 해요. 이렇게 새 집 열쇠를 받을 순간이 왔다니 아직도 솔직히 안 믿겨요. <laughs> 너무 많은 드라마가 있었어서 약간 좀 소화시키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사 가서도 아, 이런 일이 나한테 있었구나. 어쨌든 짐을 계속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망했어요. <laughs> 짐이 너무 많이 남았어요. <laughs> 미치겠다. 이거 한국에서 사온 압축팩인데 해외 생활 하실 분들 꼭 갖고 오세요. 이거 싱글 이불인데 엄청 사투 끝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나 오늘 다 짐 쌀 수 있을까? 아, 밤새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미리미리 했는데도 이러네. 주방에도 아직 <laughs> 힘들어. 드디어 이게 주방용품 박스거든요. 이게 제일 무거워요. 그래서 이것까지 마무리했고 이렇게 마무리가 여기는 되었지만 아직 박스 하나 더 남았고 제 방은 지금 난리가 났고요. 나 오전 8시에 이제 출발이라 왠지 못 잘 것 같은 느낌?
지금 1시 반인데 <laughs> 마지막 박스를 쌌습니다. 이사할 때 박스 6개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지막 끝! 여기는 이제 길거리에 내놓을 거 무료로 이제 나눔합니다 이러면서. 어제도 생각을 너무 많이 하느라 밤을 새가지고 오늘도 밤을 새지 않을까 합니다. 아, 쓰레기 너무 많이 나왔어요. 방은 거의 다 비웠고요. 저기 이제 노트북이랑 제가 일할 것들은 남겨놨고요. 저 밤 안 셀 줄 알았거든요. 새게 되더라고요. 뭐가 이렇게 자잘한 게 계속 나와요. 근데 진짜 너무 신기해. 이 작은 방에 뭘 그렇게 많이 갖고 있었나 내가. 약간 현타가 와가지고 제발 이번에 이사가는 집에서 물건 쓸데없는 거 안 사고 최대한 줄이면서 살려고요. 샤워하고 머리 감고 했는데 죽을 것 같아요. 너무 졸려. 지금 25분 뒤에 오시는데 제 주차장 그 바를 잘 못 열어가지고 미리 나가서 열어놓으려고요. 한 8분 전에. 네. 눈 빨간 거 보이시나요? 미쳤어. 너무 졸려요. 10분 남아가지고 문 열어 갑시다. 진짜 졸려. 이거 바를 올려야 되는데 이게 너무 어려워요. 저번에 같이 해봤거든요? 잘 안 돼. 아니 여기가 아니라 여기에 놔야 돼요. 감을 못 잡겠다. Oh my God. 같이 해가지고 12분 만에 끝. 역시 한국인은 빨리빨리의 민족. 아, 이거 그냥 당기면 열렸었어요. 이제 새 집으로 갑니다. 이사 끝. 왔습니다, 다시. 나 오늘이 어젠지 어제가 오늘인지 저 기억이 어마. 다 옮겨놨고요. 이렇게 보니까 또 짐이 되게 조촐한데? Inspection 하면서 신발 신고 돌아다녀가지고 이제 바닥 청소를 하고 옷장도 한번 청소를 하고 요것도 청소를 하고 화장실도 청소를 한번 하려고 다 갖고 왔어요. 바닥은 청소기를 한번 밀었고 요 밀대로 한번 더 밀려고요. 바닥이랑 벽에 있는 거미줄 같은 거 다 치웠고 저기 화장실이랑 복도도 했는데 아직 주방 위랑 저 안쪽이랑 장롱은 아직 안 했고요. 여기 이제 선반도 아직 안 했는데 지금 너무 졸려서 죽을 것 같아요. 와, 그래서 빨리 저기 전집 가서 자야지 했는데 거기서 왜 자나 지금 이거 토퍼 있는데 그래서 좀 한 세네 시간만 좀 자려고요. 그리고 오늘 일도 해야 하고 인터넷도 신청해야 하고 할 게 너무 많아요. 가구도 사야 되고. 오케이, 좀 잘게요. 잠깐 누워있었는데 잠이 안 와요. <gasps> 피곤은 한데 지금 처리해야 될 게 아주 많아서 잠이 안 오나 봐요.
옛날 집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집에 다시 돌아왔고요. 마지막으로 이사할 때 괜찮은 물건이지만 제가 안 쓰는 것들 저기 이제 Zuverschenken 해가지고 내놨어요. 많이들 가져가시길. 오, 손님들이 오셨어요. 가져가세요. 필요한 거 다 가져가세요. 이게 약간 우리 집 장사하는 느낌이 나요. 이게 제가 창문에서 보이는 곳에 저 상자를 두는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제가 필요 없는 물건들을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가져가는 거잖아요. 이런 문화도 좋고 되게 귀여워요, 저런 게. 오, 많이 가져가시네. 예. 가져가세요. 또 다른 손님 왔다. 가져가세요. <laughs> 이제 5분 뒤에 새 집주인 와가지고 열쇠 이제 넘겨줄 건데 이제 진짜 떠납니다. 이 집을 갑니다. 가요. 주방도 그래도 좀 청소를 해놨고요. 와, 기분이 되게 묘하네요. 진짜 간다고 생각하니까. 안녕. 좋은 기억도 많았지만 마지막에 정말 짜릿했다. <laughs> 진짜. 새 집주인 차 그 뭐지? 주차장 바 열어주려고 밖에 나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 날씨 진짜 좋다. Oh my days. 사실 전 이 동네를 진짜 좋아했어요. 저기 이제 버거킹, 맥도날드, 막 리들도 있고 막상 또 떠난다니 시원섭섭하기도 한데 새로 갈 곳도 좋아가지고 기대가 많이 됩니다. 뭔가 진짜 혼자 사는 집이 처음이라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집주인 15분 늦는다 그래가지고 밖에 앉아서 기다리려고요. 아유, 어, 안 와? 오케이. 마지막으로 인사하면서 제가 앞에 이웃분들한테 너네 좋다고 얘기했다. 새로운 출발 축하한다. 우리가 드라마가 있었지만 어쨌든. 그래서 새 집주인도 저한테 good luck이라고. <laughs> 네, 어쨌든 돈 받고 잘 나왔습니다. 이 동네도 이제 마지막이라니. 이 짐들 언제 다 빼나 싶은데 왜냐면 선반을 아직 못 샀기 때문에 이 상태로 좀 살다가 <laughs> 필요한 것만 쓰고 매트리스를 사야 됐더라고요. 저는 제가 토퍼만 있으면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쪼랑 얘기를 하다가 매트리스와 토퍼가 많이 다르다는 것을 배웠고요. <laughs> 토퍼만 쓰면 허리가 아작난다는 쪼의 말에 따라 오늘 매트리스 시키려고요. 그 엠마 독일 건데 진짜 강추한다 그래가지고 그거 사려고요. 쪼네랑 걸어서 15분밖에 안 걸리고 맨날 헤어지면 이제 멀리 갔었는데 이제는 진짜 동네 주민이 된 게 되게 신기해요. LTE가 안 터지는 관계로 자연을 보면서 먹겠습니다. 인터넷이 진짜 특이하게 여기서만 좀 되고 저기서 아니면 저 창틀에서만 바가 두 개만 뜨거든요. 그래서 좀 사용은 가능한데 빠르지가 않아요. 그리고 전기도 솔직히 지금 켜도 돼요. 켜도 되는데 전기 다 들어오는데 전기 회사랑 계약이 월요일부터, 그러니까 내일부터 시작이라 굳이 쓰고 싶지 않아가지고 또 금액 정산해야 하고, 돈 내는 건 문제가 아닌데 잘못 정산되면 또 뭐 한 달치 내야 되고, 그럼 또 이메일이며 전화며 또 그 지지부진한 그걸 또 해야 하기 때문에 그냥 얘로 오늘은 버티려고요. 근데 나름 분위기 있고 좋아요. 나름 아늑한 분위기 있어. 그래서 할 수 있는 건 영상 편집뿐. 제 유튜브 열심히 편집하려고요. 편집할 게 많이 남아가지고 이제 자려고요. 베개랑 이불은 이 상자에 있는데 밑바닥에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뭐 베개도 있겠다. 날씨도 뭐 안 춥고 하니까 그냥 베개만 베고 자려고요. 이사한 집에서 처음으로 이제 자는데 뭔가 아직도 신기해요. <laughs> 오차. 다쳐 다쳐 다쳐. 진짜 독일 와서 적응 안 됐던 거. 이거 창 이렇게 이렇게 열 수 있거든요. 저 맨 처음에 이거 떨어지는 줄 알고 진짜 <laughs> 너무 놀랐어요. 저 창문이 이렇게 열리냐고. 문화 충격 받았던 것 중에 하나입니다. 환기 좀 시키고 너무 일찍 일어나가지고 어차피 인터넷도 안 터지고 잘 짐 정리나 해야겠어요. 제 복도에 청소 좀 조금 하고. 아침에 뭐가 많이 없네. 안 들어왔나? 돌았네. 짜파게티 사야겠어요. 이사 왔으니까 짜장면 대신 짜파게티. 장 다 받고 갑니다. 일단 장 본 거는 넣어놨고요. 위에도 청소 다 하고 채워놨습니다. 가구가 빨리 와야 될 텐데. 왔습니다. 드디어 왔어요. 거울이랑 같이 왔어요. 저 상자에 쌓여있는 게 침대 프레임인데 내일 태스크래빗에서 사람 불렀거든요. 오후 1시에 침대 프레임 만들어주는 걸로. 그리고 거울은 아이케아에서 제일 큰 걸로 샀습니다. 드디어 프레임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게 좋은 게 이렇게 밑에 수납할 수 있게 돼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개. 아, 근데 이케아 전혀 저렴하지 않아요. 비싸 비싸. 제가 아직 정리를 덜해서 엄마 아빠랑 찍은 사진을 여기다가 놨는데 지금 장 보고 왔거든요. 왜 이렇게 보고 싶지? 이사 와서 좋은데 몰라요. 그냥 엄마 아빠 되게 갑자기 보고 싶어졌어요. 한국 안 들어간 지 2년째라 더 그런가 싶기도 하고.
아, 이게 이건가? 빈집에 들어오는데 가족 사진이 눈에 딱 띄니까 뭔가 약간 몰라, 나 미쳤나 왜 이래? <laughs>